감사합니다. 이제 정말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려야 되는데 오늘 공연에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저희 팬클럽에서 오셨거든요. 팬클럽 이름이 닻별인데 근데 그분들이 너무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구경할 데가 없어가지고 저기 밑에서 보고 계신데 손 한 번만 흔들어주시겠어요? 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오늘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항상 부처님의 가피가 그득그득 하셔가지고 가정가정마다 소원 꼭 이루시고 행복한 가정 되시길 박서진이 꼭 빌도록 하겠습니다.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. <laughs> 세상에서 입으로 목탁 소리 내는 사람 처음 봤죠? <laughs> 이제 정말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를 드릴 텐데 남은 시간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 매주 토요일 살림남 10시 35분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매주 월요일 9시 10분 MBN 찐이네도 많이 많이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